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한국전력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제 전기료 동결 소식으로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한 팔 퍼센트대까지 급락세를 보였는데 생각보다 좀 많이 빠졌죠. 주가가 너무 이제 악재, 상당히 이제 과민 반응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한편으로 본다면 주가가 이렇게 빠질 때 많이 빠져주는 게 좋습니다. 이래야지만 이제 수급이 대반전을 이루거든요. 어, 썸네일 제목 보면 두 번째 줄 보면 바닥에서의 투매, 바닥권에서의 투매는, 어, 새로운 출발점이라는 그런, 어, 제가 이제 글을 남겨놨는데, 예, 어제 대량 거래가 많이 터졌죠. 어제 일단 그 매도 세력의 상당 부분이 이제 소멸이 됐다고 봅니다. 자, 지금 주가는 이제 대략 한 이만 원입니다. 이만 뭐 백 원, 이만 이백 원인데 이 정도 가격대라면 절대 망할 회사가 아니죠. 이 정도 가격대라면 우리가 충분히, 예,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추가적으로 더 사도 괜찮습니다. 자, 잠시 후에 이제 자료를 보도록 하겠지만 연봉으로 보게 되면 한국전력이 팔 년 동안 하락했습니다. 팔 년 전 가격이 이제 육만 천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에, 육만 천 원 고점 위에 팔 년 동안 하락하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구 년 만에 상승 전환되는 그런 이제 아주 강렬한 그런 파동이기 때문에 전기료 동결 정도 악재 갖고는 제가 보기에는 주가를 훼손시킬 가능성이 상당히 낮고요. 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히려, 어, 적극적으로 지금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 좀 더 사시고, 그동안 이제 그 가격대가 좀 맞지 않아서 살까 말까 좀 고민하신 분이라면, 어, 적극적으로 많이 사셔도 됩니다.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어, 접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이 한국전력 장기 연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서부터 현재까지 연봉 차트가 되니까 이게 십이 년째가 십이, 십이 년치 연봉 차트가 되고요. 자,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육만 삼천칠백 원까지 갔었네요. 육만 삼천칠백 원 자, 고점 찍고, 그 다음에 팔 년 동안 하락 이후에 드디어 이제 구 년 만에 아, 상승 전환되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연봉 차트 아래 보시면 영업이익입니다. 단위는 조단, 조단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일 점 오, 일 점 오, 일 점 이, 아, 일조 오천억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오조 칠천억. 이때 이제 주가가 실적 피크가 나오고요. 요 아래 보시게 되면 키움증권의 이제 이천십오 년도 구월 십사일자 보고서가 되는데, 이 전망치, 증권사 전망치가 얼마나 터무니없는지를 이제 여실하게 잘 보여주는 거죠. 이천십삼 년도에 일조 오천억, 근데 이천십사 년도는 이제 지난 거니까 이거는 뭐 당연히 팩트니까 정할 수밖에 없죠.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오조 칠천억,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에 구조 이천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구조 오천억인데, 자, 전망치하고 실제치하고 차이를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키움증권에서는 이때 뭐 키움증권 외에도 다른 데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하튼 간에 이천십사 년도에 실제로는 이제 일조 천억이었는데 영업이익이 이, 이, 아, 이천십오 년도에, 십오 년도에 일조 천억이었는데 전망치가 구조 이천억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천십육 년도가, 아, 실제로는 이제 구조 오천억인데, 아, 전망치가 구조 오천억인데 실제는 일조 이천억이었습니다. 여하튼 간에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 계속해서 이제 전망치를 높이는 게 증권사 습성이죠. 자, 여하튼 간에 이제 그 실제 전망치와 실제치와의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것을, 어, 볼 수 있고요. 이때는 또 한국전력이 오를 수 있는 굉장히 유리한 환경이었습니다. 자, 하여튼 그 주가 최고점에서 육조 삼천, 아니, 어, 육만 삼천억 고점 위에, 그 다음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그 사천억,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억 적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일조 이천억 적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 깜짝이로 해서 이제 그 사조 흑자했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조 팔천억 적자, 이천이십 년도가 사상 최대 적자입니다. 삼십이조가 적자였어요. 그러니까 사실 어찌 보면은 이천이십 년도에 주가가 실적이 최악의 구간을 통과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결국 그 회사가, 기업이 망, 망하지만 않는다면 최악의 구간을 통과한 거, 이것만큼 사실 굉장히 매력적인 게 없습니다. 지금 삼십이조가 이제 삼십이조 적자가 이천이십이 년인데 지금도 저는 이제 그 가치 영향이, 그것도 이제 가치라고 보는 거죠. 그, 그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보는 거죠. 작년에 사조 오천억 적자에서 올해 예상 이제 영업이익은 육, 작게는 육조에서 많게는 팔조, 팔조가 많습니다. 팔조를 전망하는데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우리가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그 단순 논리겠지만 이천십사 년도에 오조 칠천억 당시엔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올해 예상 이제 영업이익이 육조에서 팔조입니다. 전기료 인상 없이도 예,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그런 상태에서 이만 원이라면 제가 보기에는 아주 매력적인 가-, 그런 가격대가 아닌가, 자, 이렇게 보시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주도주 논리를 보게 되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한 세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합니다. 일단 그 시장 전체 주도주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라고 보는 거죠. 과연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그 바이오뿐만이 아니라 여타 어떤 성장주 혹은 수혜주까지 이끌어 갈지 그거를 이제 두고 봐야 될 텐데 뭐 가능성이 높다고 이제 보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가치주라고 보는 겁니다. 우리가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케이티를 추천하고 있고 가치주 차원에서 이제 한국전력도 계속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차 전지에 대한 그 관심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이차 전지는 사실 그 후발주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걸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이왕이면, 이왕이면 이제 그 일 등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일 등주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엘지 에너지, 에너지 솔루션을 우리가 눌림목대를 한번 에, 선취매 차원으로, 선취매 차원으로, 어, 접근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최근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그런 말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 그 승부주 브이아이피 회원에 가입하시게 되면 반드시 사드릴 제가 두 종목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두 종목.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 바이오다인입니다. 바이오다인. 바이오다인은 지금 최근 가입하신 분들은 뭐 계속해서 사드리고 있고, 저희 회원들도 그렇고 또 비회원들도 제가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을 또 많이 해드렸거든요. 자, 오늘 이제 드디어 거래량이 벌써 이제 백만 주가 터졌는데, 과연 이제 이 힘으로 역사적 고점을 돌파할지 아니면 이제 단기 고점을 기록할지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오늘은 일단 관망이에요. 지금 이제 오늘 이제 매도 세력과 매수 세력 간의 대접전인 그런 상황인데, 제가 보기에는 그동안 충분한 어떤 조정 과정을 거쳤, 거쳤기 때문에, 그러니까 준비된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매도해서는 안 되고, 여하튼 간에 오늘 매수 세력의 상당 부분이 승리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생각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오늘 이후, 그 오늘 이후, 내일, 내일 이후의 주가에 의해서 과연 역사 신고가를 이제 돌파한다, 안 한다, 그 가름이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사실 그 오늘 바이오다인하고 이제 그 티엔엘 두 종목을 하려고 했었는데, 그 한국전력에 대해서 많이 이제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국전력을 준비했던 겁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한국전력 최근 네 개 증권사 보고서입니다. 그래서 좌상단이 이제 대신증권 보고서가 되겠는데, 자, 영업이익 기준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증권에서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 칠조 육천억을 보고 있어요. 내년에 일조 돌파하는 것을 보고 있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우상단의 현대차증권에서는 올해 예상 영업이익 팔조 원, 내년도 일조 원을 이제 전망하고 있고요. 좌단에 보시게 되면 이제 엘에스증권 얘기인데, 엘에스증권은 역시 그 팔조 천억, 그리고 내년도는 일조 천억 정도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우하단에 보시면 최근 메리츠증권이 굉장히 그래도 우호적인 그 내용이 있는데 실적 전망치는 좀 상당히 보수적입니다. 올해 예상 영업이 육조 육천억, 그 다음에 내년도 육조 천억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망치하고 실제치하고 터무니없이 틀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한국전력은 뭐 전기료 같은 이런 그 정책 변수가 워낙 크기 때문에 다른 어떤 그 섹터에 비해서는 좀 예측하기가 좀 더 뭐 까다롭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이제 메리츠증권 보고서 중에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커져가는 연말, 지금 이제 이번 구월 달인 전기료가 이제 동결이 되는데, 연말에는 이제 전기료 요금이 인상 가능성이 있다고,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지금은 이제 매수기라고 합니다. 그 인상 가능성을 이제 네 가지 이유로 이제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가 이제 쿨타임이 찼다. 쿨타임이 찼다는 건 뭐 임박했다는 얘기죠. 꽉 찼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마지막 전기요금 인상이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일 년 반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전기료 인상 가능성이 높겠고, 자, 두 번째는 제가 이제 그 한국전력 방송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한국전력의, 한국전력이 전기료 인상할 수 있는 결정적인 시그널은 이제 그 물가라고 했어요.
지금 이제 씨피아이 상승률이 지금 이 점 공 퍼센트라고 하는데, 이제 전기를 인상한다 하더라도, 인상한다 하더라도, 어, 사실 좀 부담이 좀 덜한데, 우리가 체감 어떤 그 물가, 물가가 있죠. 지금 뭐 배추가 한 포기에 뭐 이만 원이라, 이만 원이라 그런 얘기도 있는데, 아직까지 좀 시기상조인데, 연말로 가서 다시 물가가 점차적으로 또 안정을 찾는다면 인상 가능성이 뭐 충분히 있는데, 제가 드린 이 말씀은 보너스 정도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국전력이 요금료, 전기료를 인상을 안 한다 하더라도 영업이익은 최소 육 조에서 한 팔 조 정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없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그동안 팔 년 동안 하락 이후에 구 년 만에 상승 전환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우호적인 그런 상승 싸이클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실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재무구조 개선 필요성이 있고, 그 다음에 노후화된, 노후화된 그 전력망들 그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기료 인상이 또 불가피하고, 네 번째는 이제 그 사 분기서부터 이제 동절기에 또 진입하죠. 동, 동절기에 진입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어, 수요가, 전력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전기료가 이제 많이 안 나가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 전기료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뭐 상당히 관심이 많이 높습니다. 우리나라 전기가 사실 어떤 그 오이시디 평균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하다고 봐야 되는데, 여하튼 간에 에, 이제 동절기로 가면 갈수록 이제 전기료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금, 예, 전기료를 인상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체감으로 느끼는 것은 상당히 좀 그 완화시킬 수 있다, 이렇게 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리츠증권에서는 그런 내용의 보고서를 썼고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한국전력 지금 그 월봉 차트입니다. 장기 월봉 차트. 이천십육 년도죠. 십육 년도 오월 달에 육만 삼천칠백 원 고점을 찍고 팔 년 조정을 받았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월봉상의 차트 완성도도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어제 주가가 뭐 팔 퍼센트대까지 빠졌지만 여전히 차트 완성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가 차트를 분석하는 목적은, 차트라는 것은 이 수급의 어떤 흐름과 크기와 전환점을 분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계속해서 매도 매도 하락세를 보이다가 매수 매도 균형점에서 눌림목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상당히 이제 유리한 그런 어떤 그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봉 차트가 됐습니다. 요거는 일봉 차트를, 아, 주봉 차트입니다. 장기 주봉 차트가 되겠는데 이천이십 년서부터 현재까지 주봉 차트가 되겠는데, 수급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죠. 주봉 차트 완성도도 굉장히 높죠. 물론 이제 어제 주가가 급락하면서 모양새는 약간 좀 뭐 흉해졌다고 볼 수 있지만, 어, 전반적인 큰 흐름으로 봐서는 뭐 여전히 무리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봉 차트, 주봉 차트 바로 아래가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인 수급이 정체였다가 지난주 그 칠월 말 정도서부터 계속 점차적으로 계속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주봉 차트 바로 아래가 외국인 수급이고 맨 아래가 이제 기관 수급이죠. 자, 일반적으로 같이 움직여, 같이 순매수했다 같이 또 순매도하는 경우인데, 다시 또 이제 그, 어, 팔월 달에 접어들면서, 팔월 달에 접어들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예, 동시에 또 그 쌍끌이 순매수를 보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주가가 많이 빠진 이유 중에 하나가 외국인과 기관이 너무나도 또 많이 팔았어요. 뭐 그 영향이 또, 어, 주가에 또 반영이 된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하튼간에 어, 우리가 중장기적인 더 수급 흐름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일봉 차트인데요. 제가 이거는 이제 장 초반에, 장 초반에 이제 그, 어, 보합권에서 제가 캡처를 잡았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십삼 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지금 플러스 오십 원에서 플러스 백 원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서만 뭐 이삼백 원, 뭐 사오백 원 정도 빠져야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동안 이제 내가 뭘 살까? 또 이 경기 방어주기이기도 하고 대내외적인 불확실성이 지금 점차적으로 고, 뭐 고조화되고 있는데, 하여튼 그 한국전력, 뭐 케이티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케이티도 제가, 저희가 지금 계속해서 추천해드리고 있죠. 케이티 같은 것도 포트폴리오 우리가 반드시 사, 반드시 담아야 될, 되지 않을까 싶고, 그동안 좀 가격이 아, 좀 부담이 된다. 내가 원래 그 이만 원 정도, 이만 원 초반 정도에 살라고 했었는데 이만 이천 원대에서 살까 말까 고민했던 분이라면 어, 지금 십 퍼센트 주가가 이제 바겐세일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를 절대 놓치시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하여튼 그 승부주 브이아이피입니다. 자, 삼 개월에 팔십팔만 원입니다. 일 개월에, 어, 일 개월만 내가 한번 경험을 해보겠다는 분은 삼십삼만 원이고, 여전히 마찬가지고 반드시 지금 특히 이제 바이오 섹터에서 여러분들 좋은 주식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여러 다양한 종목이 있겠지만은 하여튼 그, 아, 승부주 브이아이피 가입하시게 되면 반드시 사야 될 두 종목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일단 그 안정성을 바탕으로 해서 뭐 나름대로 우리가 이제 급등주라고 하는 거죠. 자, 하여튼 그, 어, 좋은 기회니까 그동안 좀 고민해 보셨던 분이라면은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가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저희 그 법인 계좌가 있죠. 법인 계좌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반드시 보내주세요. 지난번에 이제 입금만 하시고 성함을 안 보내주신 분이 계셨어요. 하여튼 뭐 이틀인가 이후에 보내주셨는데, 자, 입금자 성명을 반드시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그 남은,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